거의 처음 뵙는 것 같은데.
저는 오프닝 멘트 안 하고 그냥 바로 시작해요. 전 그냥 자연스럽게 지금부터가 영상 처음
아, 오케이, 고.
아,
시작이야.
네, 박넴입니다.
아, 지금 시작, 시작인가요, 지금?
예, 안녕하십니까, 박넴입니다.
아, 그럼요.
오늘 해볼 작업 로켓 점프 대 스나이파 두 하고 시작하는 거야.
헐.
저
거기 올라올 줄 알죠?
아이.
어, 지금
설명해 줘야 돼요.
아, 우리가 알고 있구나.
우리 뭘,
오케이.
아, 거기
지금 나를 무시하는 거야?
가자.
GTA 고인물 아니에요? 그 고인물이면 다 알 텐데.
아, 요즘 사모장이 개혁이기 때문에 어딨어, 저. 아, 저기 있구나. 오케이.
아, 나 미니맵, 잠깐만, 미니맵 매너 좀 나 켜야 돼. 잠깐만.
아니, 뭐예요, 그게. 바나님.
스나가 두 종류네.
아니, 거기가
저, 저, 저 올라온다!
지금! 박넴 죽어라!
아니고, 여기요, 여기.
방금 오 분 동안 시뮬레이션 잘했어.
아,
와라, 박넴.
시뮬레이션 완료.
어디 한번 나를 죽여보시지.
아유, 탁 하면 탁이지. 오케이?
자, 일단은 이걸 먹어주고 방탄복을 먹어주고
딴,
아, 올라가는 요법이 있어.
박넴 난
어, 여기
여기서
어, 요법까지 있어?
총이 많이 배치돼 있어.
아니네. 아, <laughs> 죄송합니다.
어, 한 명 올라왔다, 한 명.
뭐야, 왜 이게 안 될까요?
아, <laughs>
어, 급빨리 내려가네?
오, 나 올라갔어! 나 올라갔다! 나 올라갔어!
어, 한 대 맞았다.
아싸! 예! 어.
Surprise, motherfucker.
잠깐만, 잠깐만.
뭐야,
<laughs>
뭐야?
돌, 돌
아니, 어, 뭐야? 나 낙하산 분명히 맸는데.
들어와.
들어오래.
아, 저, 저분 픽이 되게 안 좋아.
<laughs>
오케이.
오케이, 오케이.
목표를 포착했다.
한 명 더, 한 명 더!
Incoming!
저분들, 저분들 피, 아야, 방금전에 핑이 안 좋은 건 아니네.
서비스!
방금 왔다. <laughs> 혼자야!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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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깐만. 아!
어, 다 같네.
아싸, 개꿀.
나 와라.
너 혼자야.
아.
나 아이고.
원장님. 태보.
짬냄 가자, 짬냄. 보여줘.
날아간다.
일로 와, 일로 와, 일로 낙하산 타고 일로 오세요. 우리 태보, 태보, 태보를 보여드림.
어, 짬냄 가. 고 짬냄.
어, 태보. 자, 여러분들 태보를 하세요. 태보. 잘 되는데 최보, 태보.
안녕하세요.
하루에 이십오 분만. 어, 태보한다.
태보 하시면은 살을 금방 빼실 수 있습니다. 우리 아들도 이거 하는데요.
아니, 뭐, 뭐.
자, 태보를 한번 시작해볼까요?
너 혼자야.
태보, 태보.
<laughs> 안 돼.
음, 음, 음.
이걸 이렇게 당하나요?
짬냄!
오, 어, 어,
보여줘, 짬냄!
상대방 없는데
어, 이거를,
짜장면, 짜장면.
고인물이에요.
아,
어, 엄청난 한타!
어, 이거를,
오!
아, 아,
어, 이걸.
아!
아!
역시 역시
안 돼.
아.
피지컬이.
와, 이번 판도 이겼어.
넌 짬냄이 아니야. 우리 냉가문에서 제명시키겠다.
와.
보여줄게.
오케이. 보여줘봐.
여기 또 올라가다 죽는 거 아니냐?
박넴 에임 삽 삽 삽 삽 삽 삽 삽 고수.
야, 보여봐.
에임 삽 삽.
공수부대 가자.
고고.
자, 한 명씩 타서 저기 낙하산 피고 올라가.
가십시오. 제가 먼저 가겠습니다.
쉬운.
Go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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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go. Go let's get let's get.
Let's get it! Let's get it!
우와, 뭐야? <laughs> 아, 또 제로한테 죽었네.
와. 바로 갑니다.
제로.
어 뭐야? 왜?
아! <laughs>
박냄님.
안돼! 안돼! 나 뭐 낙하만 죽어!
여기 어차피 제일 잘하는 거 제로밖에 없기 때문에.
아니 뭐야? 아니 또 일 대 일이야.
제로만 죽이면 돼.
야, 정신 차려!
보이는데.
일어나!
어, 없어요.
렉이 좀 걸려.
<laughs>
<laughs>
미안, 선생님.
뭐야?
야, 아까는 안 죽었더니 요번에 죽네?
자, 이번 판
오.
오, 자신 있나 닌겐?
어,
보여준다.
오래 오래. 오이 오이. 박넴 쿤이 간다고.
과연 누가 먼저 뛸 것이냐?
Incoming!
어! 어, yes!
하나도 안 맞죠?
벌써 어, 쏘지 마세요.
하나도 안 맞죠? 오, 뭐야 뭐야? 지금 쏴?
어?
오씨, 조심.
오!
와씨, 개 무서워.
갑자기, 갑자기, 갑자기 나와, 갑자기 나와. 오.
그러니까 저기 저쪽 저쪽 팀 두
아니 왜 이게 죽어? <laughs>
<laughs>
명이 핑이 안 좋아.
저기 세 사장님 맞나요?
이게 왜 죽어 나왔어?
한 명 낙사하셨고요.
보여줄게. 기다려봐.
보여줘봐.
보여줄게.
아, 이거 이거는 일단 실패다. 실패다.
아, 왜 본인 만든 작업인데 못 올라와? <laughs>
어! 아! 아!
또, 또 죽었어.
아니 왜 죽어 이게?
또 죽었어.
왜 죽어?
뭐야? 나, 나 올라가는 실패하고.
아니 바닥에 있는데 왜 죽어?
안 돼요!
지금 죽었어.
누가 누가 죽었어?
야, 그 이상 가까이 가지 마. 당신도 떨어질 거야.
오! 뭐야,
죽여!
어, 저, 야, 핑이 안 좋아서 올라올지도 몰랐어.
뭐야. 어, 씨!
<laughs>
<laughs>
안 보인다고.
안녕하세요, 고객님.
안녕.
아!
아!
그렇게 적나라하게 오면 나 맞출 수밖에 없잖니. <laughs>
아니
이걸 헤드를 한 방에 딴다고?
아니 이거 버그 때문에.
아, 뭐 좀 받을까요?
예, 봐, 봐주세요. 자, 우리 작전 야바위다.
빰빰빠람, 빰빰.
저렇게 말하면 우리가
어. 갑니다. 짜자잔 짠 짠짜잔 짠짜잔 짠 짜자자자.
짜자잔 짜자잔 짠.
아, 뭐야, 뭐야, 뭐야! 아니, 안 쏜다며!
뭐야? 야, 저 뭐야? 나 아니야.
안 쏜다며!
짬냄이 쏘는 거야. 짬냄이 쏘는 거야. 나 아니야.
아!
나 아니야. 나 아니야.
아니야! 나 아니라고!
나 아니야.
나 아니라고!
안녕하세요.
아니, 뭐 높이 안 올라가서 갈 수가 없네.
어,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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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!
나 아니야. 나 아니야. 나 아니야. 진짜 아니야.
아, 아,
아,
저도 아니에요.
마세요!
진짜 아니야.
아니! 피하려다가 먼저 갑니다.
천벌이다 이것들아. <laughs>
먼저 갑니다.
아, 그냥 스코프로 구경하고 있었는데.
저 친구가 쐈어요.
스코프로
누구야?
이 짬냄이 쐈어요.
구경하고 있었을 뿐이라고요.
짬냄이.
바로 옆에 있어요.
야, 얘 어디 갔냐?
저기 저기 쏴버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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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쏴버려. 그래.
아, 못 올라가.
어?
우와! 오?
한 바퀴.
오, 오.
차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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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one, two, 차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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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three, two,
너 태보 능력자, 태보 능력자, 개구다.
야, 온다 온다 온다.
태보, 태보, 태보.
죽여버려 죽여버려. <laughs>
와우.
원거리에서 처치했다는 건데 사실상 근거리인데?
아따, 패줌 패줌 잘한다. 서든 좀 했나 보다. 어? 어?
아, 아깝다.
Oh my god.
<laughs>
자, 왔어요.
와, 저 잡을 수 있었는데.
좋네.
천천히.
보여줘.
자, 패 좀.
우리 냄 가문을 보여줘. 우리는 룰이 없어. 우리 가문의 가명이야.
아니, 왜 이렇게 작게 알아? 와. <laughs>
오,
죽는 줄 알았네.
어이, 자칭 컨텐츠 제작팀 씨 왜 안 와요?
뭐야, 왜 저렇게 더 말해?
본인 본인 못 올라오시면서 그렇게 말하면
본인 소개 아니야?
<laughs>
어, 잠깐만.
어!
와,
오케이.
오!
너무 잘해.
Oh my god.
그 피지컬이 너무 차이가 나는데요?
저기 고인물이지
아!
아이, 저희가 버그 걸려가지고 점프가 안 됐어요.
않으시네.
조용히 하세요, 제작자씨.
제가 만든 게 아니에요.
졌으면.
본인이 만들어놓고 왜 그래?
본인이.
아니, 내, 내 위에 있는 사람이 만들었어요.
뭔 소리야,
전 아니에요.
아니 본인이 만들어놓고 왜 싫어요 누르죠?
<laughs>
그 저도 싫어요.
<laughs> 이걸 싫어해.
어쩔 수가 없네. 어쩔 수가 없었어.
아, 사사일칠 압도적이다.
제작자 본인이 싫어요 누른 제작.
어, 우리 팀이 마이너스 이라서 진 거야.
아,
어. 사실상 삼 대 일이었어.
절대 인정 안 하시네.
<laughs>
그 마이너스 이가 본인인가요, 그래서?
아유, 저 아니죠.
박넴님 하신 거 없던데.
핑 안 좋아가지고 저분들이 더 유리했거든요, 순간이동에서.
<laughs>